공존보다는 당장의 이윤이 먼저인 그 논리에 또 당했습니다. 분통하고 비참한데요. 그런데 환경부의 어처구니 없는 이 조건부 동의 결정을 보면서 저희는 우리가 처한 기후생태 위기를 사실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성장과 이윤을 앞세운 이 권력은 지금까지 바로 이런 방식으로 많은 생명을 찍어 누르면서 존속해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. 생명을 향한 폭력 그리고 이윤을 내세운 파괴는 그 근거를 잃고 있습니다. 기후 생태 위기가 너무나 물리적으로 저희에게 가까이 왔기 때문에 이제 그 누구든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. 환경부에 경고합니다. 새만금 신공항 조건부 동의 결정 당장 철회하십시오. 파렴치한 결정 거두지 않는다면 기후위기로 인한 환난 속에서 민중의 횃불은 가장 먼저 환경부를 향하게 될 것입니다. 옳은 선택을 할 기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환경부는 환경부의 본분을 다하십시오.